분노를 표출하면 사람들이 싫어하거든요.
근데 저도 공감을 하는 게 제가 슬픔이 많았다 그랬잖아요.
네. 네.
그 부정적인 거를 많이 배척을 한다는 걸 경험을 했어가지고
네. 네. 맞아요.
너는 행복한 아이여야만 해 이런 가정이었어가지고 저는 슬픔이니까 계속 부정당하는 자라는 환경을 겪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뭔가 행복을 하려면은 근데 쟤는 저렇잖아, 얘는 저렇잖아, 반, 이 지구 반대편에선 이렇잖아, 근데 내가 어떻게 행복해?
음. 네. 음. 음.
이런 것 때문에 많이 그 제 슬픔의 기저가 그거였던 것 같아요.
음.
내가 나비랑 있어서 너무 행복해. 근데 세상 모든 나비들이 행복한 건 아니잖아. 근데 내가 어떻게 이걸로 행복을 느껴?
네. 음.
그러니까 내가 이걸 먹어서 행복해. 근데 지금 밥을 못 먹고 굶는 사람들이 있는데 내가 어떻게 이걸 갖고 행복하다고 생각해?
거기에는 옆에 민가가 없어요.
그 앞쪽 그 옆에는 있어요. 그 옆에도 강불밭, 굴밭.
그러려면 내가 세상을 바꿀 수 있는 만큼의 대단한 사람이 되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지금의 난 내가 어떻게 지금 행복을 할 수 있어? 그러면서 좀 그게 많이 쌓여가지고 결국에 <laughs> 슬픔이가 된 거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가지고 그 분노의 기저에는 뭐가 있는지.
음. 전에 저희 자유에 대해서 얘기했을 때 제가 했었던 그 얘기가 내가 자유로우면 누군가 당연히 자유롭지 못하게 되는 그런 모순적인 것에 대해서 얘기했는데, 그때 그래서 저한테 자유로우시냐고, 지금 자유롭다고 느끼냐고 했을 때 제가 그렇지 않다고 하고, 그거의 이유에 대해서 이제 그냥 세상 어떤 자유롭지 못한 사람이 있다라는 사실 자체가 날 자유롭지 못하게 한다라는 거가 있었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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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거 때문에 저는 또 분노도 오는 거고 <laughs> 불안도 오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
음,
자주 생각하는 게 정말 영향력 있고 이런 사람이 되어서 이 불합리를 다 고쳐야, 고칠 수 없는데 내가 행복할 수 있냐, 였잖아요.
음, 음.
근데 그 불합리를 고칠 수 있는 만큼의 영향력을 가지는 사람이 되다 보면 이미 내가 그 불합리가 돼 있어요.
맞아, 맞아.
그래서 그 생각은 안 하기로 <laughs> 했어요.
아, 음,
내가 멋, 멋진 사람이 되어서 이 세상의 불합리를 다 고치고 그거에 대해서 다 목소리를 대- 내고 분노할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지, 이걸 멈췄어요. 내가 대단한 사람이 돼야 그걸 할 수 있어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에서 이미 그러면 그걸 못하는 모든 영향력이 없는 사람들을 무시하는 게 돼버리고, 그 중에 나도 있겠지만 다른 사람들도 있는 거잖아요.
음, 음, 음.
고치지 않는 뭔가를 고칠, 고치기 위해 나설 수 없는 사람들을 다 너무 무시하는 것 같은?
그거에 일맥상통하는 내용으로서 뭔가 연우가 제가 되게 마음 안 좋았을 때 저한테 해준 말이 있었는데 우리 같은 사람들 분명 있을 거라고.
음, 음,
우리 같이 진짜 세상의 아픔 다 끌어안으려고 하는 사람들 분명 있을 거고 근데 그거를 위해서 움직이는 게 개인으로서는 힘들잖아요. 근데 세상 어디엔가 그런 사람들이 있을 거니까 거기에 그런 사람들을 찾으면 같이 행동할 수 있다라는 얘기를 들었는데 전 그것도 좀 너무 힘들었던 게 그러면 혼자면 뭘 못해?
음, 음, 음,
꼭 그 집단 안에 들어가야만 내가 뭔가를 할 수 있고 그러면 사람들 눈에는 나는 내가 아니라 그냥 그 집단인 거죠.
음, 음, 음,
뭐 예를 들면 나는 내가 환경권과 동물권에 굉장히 관심이 있는 사람이다라고 했을 때 나는 그냥 너희들이랑 똑같이 일상을 살아가는 사람 중에 한 명인데 근데 환경권에 관심이 있어. 인 거랑 내가 환경단체에 들어가서 그걸 활동을 하면 쟤는 그냥 환경 활동을 하는 애인 거예요.
음,
그게 너무 싫은 거예요. 우리, 우리, 우리 그냥 이 사회라는 집단 속에 그냥 이 거시 사회 속에 한 명의 미시 그 세상이 그런 생각을 하고 있을 수도 있는데 내가 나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 단체에 들어갈래라고 해버리면 그냥 그 단체에 들어가지 않으면 별로 영향력 없는 사람이 되거나 그냥 네, 너무 네네 그렇게 돼버리는 게 싫은 거죠.
음, 음. 또 이분법적으로 생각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 이렇게 나뉘는 게.
그래서 참 어려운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침묵하는 거죠.
음,
뭔가 내, 나, 내가 막 뭐에 문제가 이런 이런 사회에 우리 문제가 있잖아. 우리 이거 고치자. 우리 이거 사랑으로 해결할 수 있어. 이렇게 해버리면 그냥 쟤는 그것만 하는 애야. 이렇게 돼버리고 그걸 보는 사람도 되게 수동적으로 아, 쟤는 원래 저런 생각을 하니까 저렇게 행동할 수 있는 거지만 나는 아니야.
음,
이렇게 돼버리니까 지금의 제가 아, 나는 아니야인 사람이 되긴 싫은 거죠.
맞아, 맞아. 음.
왜냐면 그런 사람, 분명히 그런 사람들이 있으니까.
그리고 그 사람들한테 너무 완벽한 걸 요구를 하고.
맞아요. 맞아. 내가 꼭 내 생각 때문에 어딘가 단체에 가입하거나 어떤 활동을 하거나 어떤 목소리를 내지 않더라도 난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 나는 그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것만으로 나인데 그걸 이제 굳이 표출하고 싶지 않은 거죠, <laughs> 이제는. 그걸 표출해서 아, 쟤는 원래 저런 애니까 뭔가 캐릭터가 되고 싶지 않은 거예요. 너무 단편, 너무 이제 평면적인 납작해지는 게 싫은 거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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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쵸.
그, 맞아요.
나는 너무 복잡하고 굉장히 모순적인 사람인데.
네.